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사령관님, 게임 설명 동영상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남자답게 말해보라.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움직여.
그쪽 길로 가면 안 돼.
남자답게. 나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자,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웃어버려. 다들 어디 있지?
네, 네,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받았습니다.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자세히 말해보라고. 말해보라고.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죠. 이번엔
열심히 일하시는 뭐지? 말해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인가?
자, 이번엔 확실하겠지. 기다렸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상황이 좋지 않군. 나쁘지 않은데. 맹스크, 천벌을 받을 거다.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어.